관련된 회의도 계엄으로 본다라며 강하게 비판한 바 있습니다. 결국엔 지금까지 언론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민주당이 주장했던 것 말고는 다른 내용의 제보는 김병주 의원도 밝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조금 오늘도 계엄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안규백 의원은 나는 제보 못 받았다라고 밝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 충암고 라인을 요직에 기용한 게 계엄의 증거다라고 밝혔습니다. 충암고 라인이 대거 등용된 것이 계엄의 증거다라는 겁니다. 본인은 계엄 제보 못 받았다고 했어요, 안규백 의원. 그러면서도 오늘 계엄 준비설 구체적 제보나 증거는 없다. 한 명은 증거 있다고 하고 다른 한 명은 증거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증거가 있다는 분이나 증거가 없다는 분이나 계엄은 맞는 것 같다라고 하고 있으니 국민들이 보실 때 어떤 판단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민주당의 상당수 의원들은 계엄 의혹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당 반응 궁금합니다. 들어보시죠.
단 한 명도 제대로 된 근거를 내놓지 못했습니다. 현실성도 없고 오로지 상상에 기반한 괴담 선동일 뿐입니다. 즉 개딸 결집, 이재명 대표 사법리스크 방탄, 대통령 탄핵 정국 조성을 위한 선동 정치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당선무효형이 선고되고 위증교사 혐의로 실형이 선고되고 이렇게 되면 본인 입지가 많이 위축될 수가 있거든요. 이때는 지지자 그룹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뭐 계엄을 선포하고 또 더 나아가서 집단적으로 야당을 탄압하기 위한 음모다, 그런 정도의 고도의 생각이 없으면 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기괴한 주장을 할 수가 있을까 싶어요.
기괴하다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혹시 일 심에서 유죄가 선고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준비하고 야당 정치인을 이렇게 탄압해서 구금해서 계엄을 하기 위한 것으로 몰고 가려는 의도가 아니냐. 그렇지 않고서 이런 기괴한 주장을 할 리 없다는 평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민석 의원이 아는 그 정보 공개해달라라고 하며 어, 국정이 장난이냐 라고 한동훈 대표가 조금 전에 야당 의원들 비판했습니다. 국정이 장난이냐. 민주당이 한 얘기를 보면 정말 아무런 근거가 없이 밑도 끝도 없이 내뱉은 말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정성호 의원이 정치인이 이런 얘기도 못하냐 이렇게 얘기했다. 일종의 이런 얘기 아닌가. 장난도 못 치냐 라는 정도의 말인데 국정이 장난이냐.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김민석 의원이 한 대표는 계엄 정보 같은 중요한 정보를 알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조금 전 저희가 들려드린 그 발언을 언급하며 그러면 김 의원이 아는 정보는 뭐냐? 내가 모르고 김민석 의원이 아는 그 정보는 뭐냐? 공개해달라라고 재차 촉구했습니다. 안건 의원님, 한 대표가 초기에 계엄 의혹 나왔을 때 근거를 대라라며